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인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는 김정현이라는 남배우가 배우 서현에게 무례한 행동을 한다는 소문이 퍼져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이 이유는 서예지 김정현의 연인이 모든 스킨십 장면을 조작하고 납치했기 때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정현의 연인이 서예지라는 사실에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배우의 연인이 배우 서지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달 초에 서지혜와 김정현이 열애에 빠졌다라는 신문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을 통해 마음을 키운 두 사람은 작품을 끝내면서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김정현은 서지혜의 여성스러우면서도 센스 있는 모습에 반했고, 서지혜는 김정현이 연하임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모습에 마음을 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사랑의 불시착 주연이었던 손예진과 현빈이 열애설을 인정하고 공개 연인으로 발전했기 때문에 같은 작품에서 제이 호 커플이 탄생하는 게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서지혜 측은 당황스럽다는 반응을 보였다. 서지혜 소속사 문화창고 측은 사실무근이라며 두 배우가 작품을 같이 해 친하긴 하지만 열애는 아니다라고 강력 부인했습니다. 이 커플을 너무 사랑해서 팬들의 소문일 뿐인 것 같습니다. 앞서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구 년 방송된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러브라인을 과시했습니다. 이들은 구단 커플로 불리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김정현은 서지혜가 주연을 맡은 엠비씨 드라마 저녁 같이 드실래요에 특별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서지혜는 김지운 감독이 연출하는 애플 티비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미스터 로빈의 출연을 확정짓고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정현은 티비엔 철인왕후를 마친 후 차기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소문은 가짜로 확인되었고 만우절의 농담일 뿐입니다. 그러나 많은 시청자들은 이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김정현은 배우 서현에 대한 나쁜 태도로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소셜 네트워크에서 가장 핫한 캐릭터입니다. 그의 행동이 서예지에 의해 완전히 조작된 것으로 보고되었지만 상황은 여전히 멀어지고 있습니다. 김정현도 공식적인 발표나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조적으로 서예지는 이제 모든 인스타그램 게시물과 메시지를 삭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예지는 새 영화 시사회 참여를 취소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모든 기자의 질문에 대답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것은 여배우의 무책임 태도를 보여줍니다. 저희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